끝까지 그 이 위 경쟁을 펼치다가 아쉽게 물러났습니다.
네. One bank 강하게 갈 수 있어요.
아, 득점.
방금 같은 배치에서 one bank를 공격할 때는 부드러움보다는 강한 스트로크를 이용해야만이 one, two, three 쿠션에서 각도를 좁힐 수가 있어요.
네.
길게 형성시키면서 네. 아주 좋.
경기에 무서운 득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대회전 돌아서 내려옵니다. 네, 힘이 줄어들면서 정확하게 도달. 자, 옆으로 먼저 빠져나왔고요.
아, 타이밍이 좋아요.
들어갑니다. 연속 득점.
폭격을 한번 할 겁니다.
네. 자, 쏙 들어갔죠.
어, 지금 심판에 아,
그러나 공에 먼저 닿았다는 판정.
네,
네.
나싱 판정이 나왔죠 지금. 아, 조금만 아쉬운 부분인데 어느 정도 완벽하다고 볼 수 있는 공격이었는데 아, 조금은 강했어요.
네. 그렇죠. 공에 먼저 투 쿠션으로 실패를 하고 말았습니다.
선택 얇게 갔어요.
자, 바깥으로 돌아서 아, 득점 갑니다.
오,
살짝 묻혀서 갔어요.
어, 본인 나름대로는 조금 얇았다 생각하고 지금 어, 실수한 줄 알았는데 어, 브롬달 선수 충분히 이 어려운 환경을 극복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네.
되돌려치기.
내려오죠. 자, 첫 득점. 도비연.
강함보다는 정교함에 조금 더 신경을 썼던 공격인데요.
네.
조금만 강했다면은 되돌려치기가 되지 않을 수 있었거든요.
사이그너가 뒤에서. <laughs> 자, 사 이닝까지 이제 몸을 풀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그렇죠. 새로운 시작입니다.
네. 사이그너. 네, 좋아요.
어,
산뜻한 출발입니다. 새 출발이에요. 다시 내려옵니다.
횡단.
잘 돌아왔어요.
아,
네.
모든 선수들이 한 번씩은 만들어낼 건데 그 횟수가 몇 번이냐.
네.
그리고
비껴치기. 회전 갖추고 있습니다. 네, 들어왔어요.
네, 좋아요. 많은 작전과 그리고 공격하는 템포와 수비하는 어, 방법.
자, 맞세.
아, 끌렸어요.
길게 벗어납니다. 아홉 개. 이렇게 하이런을 보여주는 사이그너. 네, 에드맥스. 바깥으로 돌리기. 득점.
이제 한 선수가 어, 브롬달 선수를 필두로 지금 이제 다득점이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네.
아, 네 선수 모두 이제는 한치의 여유가 없어 보입니다.
아, 이 하이 런이 초반에 터지느냐, 이제 중반이냐, 후반이냐 이렇게 나눠갈 수가 있어요.
그렇죠. 전개.
네, 전반 중간 정도의 시간이 흘러갔고요. 옆으로 돌리기 강하게 끌어서 네.
오, 키스가 있, 오,
회전이 살아 있습니다. 네, 득점. 연속 득점.
이렇게 옆돌려치기가 있었지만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바깥으로 돌리기.
강하게 갔어요.
좋아요. 득점 갑니다.
네.
저는 이번 연도를 쭉 경기를 중계하면서 가장 그 경기력에 기복이 없는 사람을 꼽는다면 바로 에디맥스를 꼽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
네, 더브엠 브롬달. 계속 지금 브릿지가 안 나오고 있는데요.
네.
비껴치기 그러나 가볍게 풀어냈습니다. 자, 에, 사이그너가 공타, 에디맥스.
키스.
자, 키스가 다 다시 나오는데요.
아. 오.
내려옵니다. 내려와요. 그러나 <laughs> 네, 운이 따라주질 않습니다. 두 번 연속 좀 행운의 득점이 될 뻔했는데요.
어느 정도는 약간 몸도 쓸 수 있고 표정도 변화가 있을 수 있는데, 어, 에디맥 선수 냉철함이 보입니다.
예, 키스 빗나가고요. 돌아오는 각 이게 살짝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이게 맞았다면은
대회전 빠질 구석이 없어요. 네. 일단 득점 만들어냈고 그 다음 포지션이죠.
네.
네, 나쁘지 않습니다.
수비적인 공격 계속 펼치고 있거든요.
네. 바깥 돌아서 내려오죠.
네.
네, 연속 삼 연속. 삼 회 대회 때 삼 위, 오 회 대회 바로 우승. 음, 디펜딩 챔피언 에디맥스입니다. 네, 득점. 네, 바깥으로 회전력을 타고 내려옵니다. 득점.
이번 팔 이닝에 맥스 선수 기회를 한번 잡았거든요.
네, 잘 밀어냈고요.
됐어요.
네, 아, 이제 다시 기름칠 했어요.
네.
사 이닝 만에 득점이었습니다.
키스가 도사리는 끌어서 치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키스만 잘 배제시키면요.
자, 나오는 코스 있어요. 득점으로 연결합니다. 다섯 개 연속 득점.
강하게 들어가야 됩니다.
네.
살짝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자, 뭐가 좀 날아다녔나요?
어, 저도 어제 시합할 때, 어, 파리 두, 두 마리가 상당히 괴롭히더라고요.
네. 중요한 경기를 하는데 다리가 웬 말입니까?
자,
네. 자, 돌아섰고요. 키스를 아, 네, 못했습니다. 다섯 개. 자, 오, 잡혔어요. 네. 미세하게 파리가 네.
제일 예민한,
시돔을 방해했습니다. 이게 여섯 개 연속으로 갈 수 있었는데 자, 파리 때문에 네.
또 한때는 국내 대회에서 똥파리 사건이라고 있었거든요.
비껴치기 득점.
네.
일 점.
오, 그만큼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초집중할 겁니다.
바깥으로 돌리기. 직접 내려옵니다.
오,
득점 연결.
항공을 이적구로 사용할 때는 이렇게 수비를 생각하거든요.
네. 장장단 코스. 잘 맞춰냈습니다.
야구.
딱 여섯 큐 건져냈습니다. 팔 이닝 동안.
이제는 마지막 이닝이기 때문에
돌아옵니다. 네, 득점.
네.
팔 강이지만 이제 그게 음, 준결승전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실질적으로.
서바이벌 경기는 네 명의 선수가 한 테이블에서 경기를 하기 때문에 준결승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옆으로 돌리기. 아, 안 되네요.
아,
지금 컨디션 역부족입니다.
네, 세 선수가 정말 이렇게 안 좋을 수가 있나.
네. 네.
사이그너 선수에게는 조금은 행운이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아.
네. 자, 이렇게 되면서 이- 사이그너가 육십칠 점 일단 전반을 선두로 마감을 했고 십구 점씩 시돔과 맥스, 그 브롬달 선수가 십오 점 사 위 꼴찌로 일단 전반을 마감했습니다. 네, 사이그너, 맥스, 시돔, 브롬달 잠시 후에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더 넥센 유니버시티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